안녕하세요. 조화로운 피피피. 이번 시간에는 조화로운 식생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조화로움이란 주제를 가지고 계속 수업하고 있죠. 어, 우리 친구들 조화로운 운동, 뭐 조화로운 율동, 조화로운 생활 다 선생님이 제시한 학습 내용들을 잘 배우고 있나요? 이 조화로움이라는 게 참 우리 신앙적으로도 되게 중요한 주제인 것 같으니까요. 우리가 피피피를 하면서도 조화로움에 대해서 잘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하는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예요? 자고, 먹고, 말하고, 그, 음, 차마 말할 수 없는 그것도 하고. <laughs> 매일매일 행하는 것들이 조화로움이 깨진다면 우리 삶이 건강하게 살아가기 힘들 것 같아요. 그 중에 우리가 먹는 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먹는 것에 조화로움이 깨진다면 우리의 몸도 균형이 깨지고 우리의 삶도 균형이 깨집니다. 먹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조화로운 식생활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체크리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짜잔! 이거를 한번 부모님한테 읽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한번 읽어봐서 내 생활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해봤나요? 몇 개가 나왔나요? 그 그림을 보니까 자신이 해당하는 것에 체크표를 하여 네 개 이상이면 비만 가능이 큽니다. 어, 나의 식습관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네 개 이상이 되면. 네 개 이상인 친구들은 좀 반성을 해야 됩니다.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하고 선생님이 만나다 보면 점심시간에 그 식사 지도를 하잖아요. 어, 정말 많은 친구들이 편식을 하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반찬만 쏙쏙 먹고 싫어하는 반찬 안 먹어버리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이 편식이 참 위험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왜 편식이 위험한지를 선생님이 영상으로 보여줄게요.
소아와 청소년 비만이 갈수록 늘면서 이젠 사회적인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잘못된 식습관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 어릴 때 비만은 성인까지 이어지는 만큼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동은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초중고생 가운데 비만군에 속하는 학생은 모두 이만 칠천여 명, 네 명 중 한 명이 정상 체중을 넘어섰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어릴 때 비만이 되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성인 비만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가장 큰 이유로 꼽히는 것은 나빠지는 식습관. 아침을 거르는 학생이 늘어나고 과자나 라면, 패스트푸드 등을 즐겨 먹는 아이들이 여전히 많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특히 탄산음료나 주스와 같이 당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수는 비만의 주범으로 꼽힙니다.
소아 청소년 비만이 이제는 개인을 넘어 국가가 관리해야 할 문제로 떠오르는 만큼 관련 업계는 물론 우리 사회 전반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와이티엔 사이언스 이동은입니다.
봐봐요. 이 편식이라는 게 이렇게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화롭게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조화롭게 먹어야 되느냐? 어, 바로 따라란, 우리가 뭘, 뭘 조화롭게 먹어야 되는지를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표인데요. 일단 우리가 뭘 잘 먹어야 될까? 곡류, 고기류, 채소류, 과일류, 우유, 유제품, 그 다음에 물. 이 영양소들을 우리가 잘 먹어야 된대요. 이것들 중에 특별한 것들만 더 많이 먹어버린다든지, 또 어떤 것들은 안 먹는다든지, 그러면 우리의 조화로운 식습관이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번 주 한 주 동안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하고 한 가지 미션 해봤으면 좋겠는데, 어떤 것이냐면, 분명히 몸에 좋은 건데 부모님께서 꼭 한번 먹어보라고 했는데 내가 기어코 안 먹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번 주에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그게 미션이에요. 한 주 동안 내가 편식을 하지 않겠다, 조화로운 식생활을 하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의 편식하는 생활 습관을 한번 고쳐본다는 생각으로 평상시에 내가 잘 먹지 않았던 음식들을 한번 먹어보는 한 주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주 동안도 조화롭게 먹는 한 주였으면 좋겠어요. 안녕.